대한민국 자영업이 웃긴 게 뭔지 아십니까? 커피숍이 망한 자리에 커피숍이 들어오고 그게 또 망해요. 그리고 또 커피숍이 들어와요. 그래가지고 또 지나가다 보면은 또 커피숍이 들어옵니다. 이게 무슨 서커스인지 코미디인지 전 모르겠어. 도대체 프랜차이즈 회사에 뭐 낚인 거예요? 아니면 뭐 어떻게 된 거예요, 그게 지금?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타이틀 좋아하지 않습니까?
타이틀 엄청 좋아하죠.
내 인스타그램에 내 프로필에 어디 어디 불광동 커피숍 사장, 어디 어디 인계도 커피숍 사장, 커피숍 이름도 무슨 뭐 이탈리아 스페인어 섞어가지고 뭐 몽쉐마르띠 커피 사장이라고 이름 딱 적으면 어때요, 인스타그램이?
오.
좆대죠.
아, 그렇죠. 뭐 조, 조, 좋아요. 뭐 좋아요 폭격기죠.
그냥 뭐 인스타그램 가다가 나오잖아요. 예, 안녕하세요. 어디 중소기업에서 일합니다가 아니라 편의점 알바입니다가 아니라 몽쉐마르띠 뭐 일 호점 본점 사장 이러면은 기가 막히잖아요.
아, 뭐
내가 남자면은 여자들한테 딱 어 커피숍 사장이야. 내가 여자면은 여자인 친구들한테 어 커피 한번 먹으러 와.
예.
지금 그냥 허파에 바람이 차가지고 지금 허파가 터질라 그래요. 대한민국 지금 터지기 직전입니다.
야.